종목자리 총 4자리가 있습니다. 4자리가 있는데 오늘 한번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가져온 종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종목 한번 보여주시죠. 자, 저는 멀티캠퍼스하고 힘스, 힘써야 된다. 힘스.
예.
네, 힘스 가져왔고요. OLED 관련주입니다. 자, 김태성 대표님, 오! LG전자, LG디스플레이. 방금 LG전자 뭐라 하셨는데, 프로피스타님이.
예. LG 안 되겠는데요.
LG전자 뭐라 하셨는데, LG전자, LG디스플레이, LG 그룹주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프로피스타님은, 와, 저랑 비슷하네. 에스에프에이 청담러닝.
네네.
오, 이거 같은 업종 두 개씩 들어가기 힘든데.
그러니까요.
네, 둘 중에 하나는 안 되겠네요, 오늘.
오늘 이제 사생 결단이 나야죠.
네, 사생결단 나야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종목을 가지고 나올 수 있지? 자, 그럼 먼저 김태성 대표님, 빠르게 한번 종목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네, 일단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것은 LG전자, LG디스플레이 두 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LG전자는 아무래도 이제 여름에 제습기라든지 공기청정기 또 건조기로 이제 굉장히 많은 매출을 올렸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3분기 실적 발표 시즌에 앞다퉈서 주가가 조금 더 상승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절이 또 쌀쌀해졌죠. 또 이제 쌀쌀해지면 미세먼지에 대한 이야기가 슬슬 나올 때가 됐습니다. 뭐 최근에 또 많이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 위닉스 같은 것들도 이제는 또 미세먼지 관련주로서 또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네,
가을에, 제가 봤을 때 가을에 대기가 정체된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작년 생각해보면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어요.
맞아요.
예.
지금부터 이제 미세먼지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LG전자는 같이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 3분기 실적 발표까지 양호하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LG전자는 목표가를 제가 75,000원을 한번 좀 드렸습니다. 굉장히 좀 높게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시장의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노란톡방 메신저에서 변동성이 나타날 때는 제가 대응을 해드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고요. 두 번째로 가지고 온 기업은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아, LG 디스플레이.
뭐 의아하실 거예요. 뭐 디스플레이 산업 지금 거의 다 죽은 거 아닌데 왜 LG 디스플레이를 지금 보냐? 지금은 고가 권역으로 가고 있는 신고가 영역에서 있는 종목들 사실 매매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코스닥 언제 조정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위치에 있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과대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과 가장 접목이 잘 되는 게 이제 LG 디스플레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LG디스플레이가 지금 생산 설비를 예전 LCD라든지 이러한 쪽 디스플레이에서 신규로 이제 OLED 쪽 장비로 설비를 교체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OLED를 발판 삼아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LG디스플레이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G디스플레이는 목표가를 18,000원, LG전자 마찬가지로 LG디스플레이도 저는 좀 중장기 관점으로 높게 잡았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굉장히 많을 수 있으니 노란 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겠다라는 이야기 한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G그룹주도 한번 정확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그럼 프로피스타님 가지고 나온 정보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뭐 금요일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에스에프에이랑 청담러닝 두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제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얘가 어떻게 보면 진짜 삼성의 자회사 아닌 자회사입니다. 분사한 회사거든요.
거의 자회사죠, 뭐 거의.
그렇죠. 예, 자회사입니다. 자회사. 그러니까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종목을 왜 픽해서 가지고 나왔냐.
예.
에스에프에이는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호재 관련해서 예, 그렇죠.
예. 대규모 투자 소식이 있죠.
예, 중국의 뭐 OLED, 국내 투자, 그리고 또 2차 전지, 일반 물류, 공장 물류 수주 확대 전망 지금 수혜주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거기에 지금 에스에프에이가 일본 독점 반도체 장비 OHT 국산화 지금 성공을 시켰습니다. 예, 이 부분이 그렇죠.
아, 예. 국산화 수혜주기도 하네요.
예.
예.
그리고 정부의 정책 모멘텀 주죠. 어떻게 보면은 예, 지금 애국주죠.
예. 애국회사네, 애국회사.
애국주. 예, 애국주.
애국주.
애국주는 또 무조건 매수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일단은 우리가 정부 정책 수혜주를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네.
정부 정책에 약간 그 빗대어 맞대어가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예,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고 현 정부의 기조가 일본 부품들 국산화 시키자 아닙니까?
네.
그죠? 예.
네.
에스에프에이는 이 부분을 약간은 지금 성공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 뭐 하반기에 실적 개선이 또 본격화 전망되고 있고요. 보험, 연기금 등 기관의 꾸준하게 안정적인 또 주요 매집원이 지속적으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
되고 있다.
예, 이 부분도 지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청담러닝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예.
저랑 계속 겹치는데.
청담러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멀티캠퍼스보다 좋은 청담러닝입니다.
예. 아.
<laughs> 예.
<laughs>
청담러닝이 약간은 좀 사업 분야가 다양합니다. 오프라인 학원도 있고요. 온라인 또 그 교육 수강도 있고 컨텐츠 사업도 있고 상당히 많은데요.
예.
일단 제가 청담러닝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저평가 가치주 교육 테마에는 예, 청담러닝이 1등이다, 대장이다라고 그냥 봅니다.
아, 저평가 가치죠. 예.
예. 일단은 2분기 실적 매출이 지금 429억, 영업이익이 69억 정도 증가를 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중국의 이제 영어 관련해서 이 청담러닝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약간 삐그덕돼 가지고 3분기에 지금 못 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4분기부터 본격화를 지금 할 전망이거든요. 중국의 그렇죠.
아, 중국 영어 수요 어마어마하죠.
예.
예.
중국의 그 인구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지금 중국 또 산아제한 철폐돼가지고 영어 수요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예.
예.
영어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자, 그리고 가장 좋은 부분이 코스닥 하락장에서도 어떻게 코스닥이 연기금이 코스닥에서 이게 매집을 들어갈 때 웬만한 종목들 안 들어가거든요.
네.
코스피도 아니고 특히 코스닥은 청담러닝은 연기금에 꾸준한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던 종목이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지금 청담러닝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는 저는 21,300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예, 손절가는 17,300원 보고요.
네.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48,000원, 손절가 39,000원 설정하고 저는 이 종목 두 종목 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종목 소개 한번 들어봤고, 그럼 제가 가져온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멀티캠퍼스 지난주에 한번 얘기했으니까 짧게 한번 얘기 드리겠습니다. 삼성인력개발원 분사에서 나온 회사고요. 삼성계열 HRD 사업하는 회사입니다. 기업 임직원 역량 강화를 하는 그런 주로 이제 교육 서비스하는 회사인데요. 이제 주로 이제 B2B 쪽에 수혜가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그대로 지난주에 얘기 드리고 한번 수익이 빵 났죠? 다시 제자리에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그냥 수익은 그냥 덤으로 하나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재도전하면 된다, 저렇게 생각을 합니다. 멀티캠퍼스가 교육주라서 또 청담러닝하고 비슷한데 일단 좀 이따 한번 토론을 한번 해보죠.
네네.
자, 그다음 힘스입니다. 아, 힘스. 힘써야 되는 종목입니다. 힘스. 자, 힘스. 자, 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스도 사실 이 회사도 삼성 쪽에서 약간 <laughs> 나온 회사예요. 원래 삼성에서 이런 회사 많이 가지고 있는데, 자, 삼성디스플레이 OLED 충남 아산 탕종 공장에 13조 원을 투자하겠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발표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만약에 하게 되면 이게 왜 근데 왜 투자하려고 하냐. 중국에서 이제 BOE라는 이제 OLED 회사가 있는데 원래 LCD 하는 회사예요. 근데 이 회사가 이제 OLED 눈을 돌려서 대규모 투자를 이미 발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도 삼성전자도 발표해야 돼요. 이제 맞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발표하려고 얘기하는데, 이 힘스 같은 경우 뭐가 주력이냐? Flexible OLED 공정의 핵심, 그러니까 휘어지는 OLED 공정의 핵심인 이 마스크 공정 부분이 세계 1위입니다. 예, 세계 1위. 예, 역시 애국주. 세계 1위. 세계 1위면 애국주예요. 예, 중소형 패널. 물론 에스에프에이가 대규모 대형 패널이라서 사실 이제 13조 원 투자가 뭐 대형 패널 위주하긴 합니다만은 이 힘스는 약간 중소형 패널이긴 합니다. 근데 대형 패널 분야로 확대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를 보세요. 아, 힘스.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돌파매매 정석이에요. 정석. 돌파매매. 여기 딱 돌파. 돌파하자마자 시세 빵! 예. 예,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예, 붙기 시작하면서 돌파매매하면서 시세가 빵 터지는, 예, 돌파매매 정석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얘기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목 총 이렇게 종목 빠르게 6종목 알아봤는데요. 자, 먼저 프로피스타님, 이 종목 안 된다 하는 거.
네. 멀티캠퍼스 안 되죠.
아, 안 됩니까? 예.
예, 예, 안 됩니다.
이유는 뭐 특별하게 무조건 안 되는 거 그런 거 안 돼요.
멀티캠퍼스는 제가 역으로 질문 드릴게요.
예. 예.
솔직히 청담러닝이랑 멀티캠퍼스랑 누가 더 저평가 가치 줍니까?
예. 잠깐 한번 볼게요.
솔직히.
잠깐 한번 보고 얘기해 드리죠.
예, 예, 예. 솔직히, 예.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멀티캠퍼스 제가 PER 한 10배 살짝 넘으니까 그 청담러닝만 보면 되거든요.
예, 예. 네네.
청담러닝이, 자, 청담러닝이 제가 예상해서 잠깐 167에 청담러닝 저평가네요.
예, 예.
<laughs> 네, 저평가 맞네요. 예. 네, 청담러닝이 저평가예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힘스도 안 됩니다.
아, 힘스도 왜 안 되나요?
예. 힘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기술적으로 보자면 일봉상 이격이 좀 큽니다. 솔직히.
아, 이게 큽니까?
한번 조정 나올 구간이 됐다 이겁니다.
아, 오히려 신고가 돌파가 아니라?
그렇죠. 예, 예.
아,
그리고 지금 우리 에스에프에이랑 이렇게 우리가 대결을 했을 때 애국주라고 했는데 현재 애국은 대일본 관계.
네. 네. 아, 전 세계 1위인데.
대일에서 이겨야죠. 그죠? 아, 전 세계 1위. 지금은 일본 관계, 일본과 우리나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러면 일단 저희 지금 한 표씩 무조건 반대하면 종목 무조건 안 들어가요.
네네. 예. 야, 예, 예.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
자, 그럼 우리 김태성 대표님은 어떤 종목, 이 중에 안 되는 종목?
일단 저도 좀 고민을 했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지금 김본스타님이 갖고 오신 또 힘스하고 이 멀티캠퍼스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네. 네.
<laughs> 왜냐면 <laughs>
아, 이 두 분이 뭐 차 마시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야.
만나기 전에?
저희가 했던 말이 지금 어떻게 보면 진짜예요.
심지어 저랑 밥 먹고 오셨는데, 오늘.
<laughs> 힘스 같은 경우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고가권에 있는 종목들을 지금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예. 아, 좀 약간 꺼려진다. 예. 네.
또 일단 멀티캠퍼스와 청담러닝 둘 중에 하나를 보자면 뭐 두 기업 모두 굉장히 괜찮습니다만 모멘텀적으로 봤을 때 청담러닝이 중국 시장을 또 겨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한번 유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청담러닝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그러면 자, 저는 뭐 어떻게 보냐면요, LG전자 솔직히 저는 이쯤에서 저는 그건 있어요. LG전자. 근데 꼭 LG전자를 해야 되느냐? 크리엔사이언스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렇게 마스크 관련주나 뭐 마스크 관련주는 좀 너무 아니고요.
그렇죠.
예를 들어 공기청정기 관련주로 따져가지고 이제 미세먼지 관련주로 보자면, 근데 그래도 우리가 방송이니까 네, 안정적으로 해야 되니까
네네.
그렇죠.
LG전자가 저는 괜찮다고 보고요. 아닌 종목은 LG디스플레이가 약간 좀 너무 빨라요, 이거.
디스플레이.
왜냐하면 기업 재무제표 분석 보시면은 보통 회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LG디스플레이 한번 놓고 볼게요. 이거 재무제표 분석하는 방법 하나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얘기를 드릴 텐데, 아이고, 예. 예, 빠르게 좀 얘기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LG디스플레이가 비유동 자산이 급격하게 늘고 있죠. 이게 뭐냐면 지금 신규로 엄청나게 투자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열매를 얻을 건데 그 열매가 얻으려 보통 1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빠르다 아직. 열매 얻긴 얻을 건데 너무 빠르다. 조금만 기다리면 열매 얻는다. 그 비유동 자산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은 이 부분은 나중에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 항상 재무제표 분석하실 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한번 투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제가 전 양심에 맡길게요. 저는 다 반대하고 싶은데 프로피스타님 종목은.
예, 예.
자, 그럼 먼저 프로피스타님의 먼저 에스에프에이 한번 가볼게요.
네, 예, 예.
에스에프에이. 저는 에스에프에이 뭐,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제가 반대입니다. <laughs> 반대입니다. 예, 반대. 자, 그럼 청담러닝. 아, 청담러닝 한번 가보죠. 하나, 둘, 셋. 양심상 저도 예, 솔직히 청담러닝 더 저평가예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김태성 대표님 종목 중에 LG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LG전자. 자, 그럼 LG디스플레이 약간 너무 빠른 감이 있는데. 자, 하나, 둘, 셋. 한 명만 반대해도 이제 못 들어가요, 종목은. 예. 자, 그럼 제 종목입니다.
예.
예. 아, 대놓고 반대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일단. 자, 그럼 먼저 멀티캠퍼스 한번 볼게요. 멀티캠퍼스. 하나, 둘, 셋. 아, 네, 안 되겠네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힘스. 아, 이거 전 세계 1위인데. 네, 하나, 둘, 셋.
아, 이 두 분이 고가권 종목 <laughs> 돌파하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청담 러닝하고 그럼 LG전자가 들어가야 돼요. 포트폴리오 참 약간 조금 살짝 이상해졌는데 <laughs> 일단 예, 이렇게 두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 편입된 종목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쫙 보여주시죠. 자, 현재 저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한번 골프존, 카카오, 한국카본, 제노레이, SK텔레콤, 우리산업, 멀티캠퍼스가 있었는데 멀티캠퍼스 수익 실현 됐고 LG전자, 청담러닝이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청자 퀴즈 한번 정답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퀴즈. 자, 정답은 인버스였죠. 종목 하락할 때 수익 나는 거 인버스. 자, 시청자 정답 퀴즈 맞추셔주신 분들 2006님, 8441님, 그 다음에 7357님 이렇게 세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G3 종목회담 출연하신 김태성 대표님하고 프로피스타님은 끝나고 바로 국내 주식 해외 선물 관련해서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자, 방송을 하니까요. 바로 무료 방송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바로 참여하시면은 가능하니까요. 한 10시 정도에 참여하시면 되겠죠? 10시, 9시 반 10시에 참여하면은 된다고 하고요.
네네.
자, 그 다음에 무료 강연에 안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5일 날 오후 2시 여의도 금융투자교육원 501호에서 해외선물 투자 아이디어 관련해서 해외선물 투자 프로이신 여의도 변프로님이 무료 강연에 진행한다고 합니다. 참석하신 분들한테 백화상품권 100만 원 시상식도 한다고 하니까요. 반드시 꼭 참여하셔서 10월 전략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급하게 마쳤는데요. 다음 주에 저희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